내 이름은 방구석 조선 천재고 방구석 전문가. 야 임마! 만 그렇게 만 아니야. 즉즉
내가 눈물에 자 시절에
내 말이 자 야 임마!
니뭐 병신.
아수다 일 관리 그렇게 하면 어떻게 또 잘 잘 해야지. 즉즉 이 내 말이 자 왜냐고 나만 전문가이기 때문에.
여기서 너 자르면 야 임마. 미친 새끼 아닙니까 이거?
저기요 이것이 인 관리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? 조선 천지에 있을 수 없는 일이. 즉즉
가지가지 나뭇가지 하네 이거.
저기요 백종원 선생님 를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? 조선 천지에 있을 수 없는 일이. 즉즉 뭐요?
불 좀 꺼줄래?
무슨 장군 장군
네 정말을 못했어요. 즉즉
종
안 공용자가 되지 못해.
쏙.
즉즉.
지랄하고 자빠졌네.